안녕. 오늘 이 시간에는 요술풍선 두 개로 라벤더 꽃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색깔을 틀리게 하셔도 되고요. 또 우리 친구들 미리 어, 풍선꽃 많이 만들어 봤잖아요. 자, 여러 가지 풍선꽃을 만들어서 함께 이렇게 묶어주면 이쁜 부케꽃이 되겠죠? 같이 한번 만들어 봐요. 핑크색을 준비했어요. 바람은 세 번만 넣겠습니다. 자, 묶기 편하게 바람 조금 빼주시고요. 자, 바람이 뒤로 가게끔 눌러가면서 만드세요. 자, 두 마디 정도의 작은 방울 하나 만드셔서요. 매듭하고 같이 돌려주겠습니다. 풀리지 않게 매듭을 요 사이로 한 번만 껴주세요. 이렇게 작은 방울이 되게. 그 다음에 두 마디 정도의 방울 꼬집어보기. 여기와 돌린 곳과 요 끝을 살짝 들어서 비틀어 주시면 돼요. 하나, 하나 더 할게요. 자, 두 마디 정도의 방울 하나 만드셔서 끝과 끝이 살짝 닿게끔 해서 돌려주시면 돼요. 자, 이런 모양이 됐어요. 자, 이번에는 두 마디 정도의 방울 하나 만드셔서요. 요건 건너뛰시고 세 개의 꼬집고기를 할 거예요. 같은 방울, 조그마한 방울 하나 만드셔서 끝과 끝이 닿게끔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만들겠습니다. 하나 더, 세 개. 요번에 세 개 만든 거를 아까 하나 만들어 놓은 방울을 중심으로서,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가지런히 놓으시면 돼요. 음, 이렇게 된 거를 두 개를 더 만들 거예요. 자, 반복해서 두 마리 정도의 방울 하나 건너뛰시고요. 그 다음에 세 개 방울 꼬집어보기. 하나, 둘, 세 개. 마찬가지로 세 개를 가지런히 놓으시고 하나 건너뛴 방울을 중심에 가게끔. 네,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할게요. 자, 두 마리 방울 하나 건너뛰시고 세 개 방울을 꼬집어볼게요. 하나, 둘, 네. 나머지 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한번 묶어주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꽃이 준비됐어요. 자, 여기다 줄기 연두색에 바람을 넣으시고요. 조금 빼주셔서 묶어주신 다음에 요 매듭을 요 둥근 거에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 매듭이 없어질 때까지 돌려주시고 여러 개 만들어서 같이 자, 이렇게 만드셔서 라벤더 꽃만 이용해도 되고요. 친구들이 이 좋아하는 꽃들 만들어서 함께 선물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